안녕하세요. 성경에 대해서 이것저것 저것 이것 이야기를 나눠보는 성경수다 말씀 영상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신앙을 계승받지 못했던 여호아하스가 이제 왕으로 통치했을 때 있었던 성경의 사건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배은망덕한 여호아하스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솔직히 제목으로 모든 걸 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딱 어떤 이놈이 좀 은혜를 원수로 갚았다던가 뭐 그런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선 여호아하스는 누구인고 하면 저번에 이야기를 나눴듯이 그 북이스라엘의 혁명가였던 예후의 아들이었고 그 이후 예후의 뒤를 이어서 약 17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왕으로 통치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성경에 평가하는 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는 거죠. 이 어쨌든 좀 진보적이고 강압적이고 너무나 진취적이었던, 너무 좀 좋게 포장한 것 같은데 그런 신앙인의 인물이었던 예후의 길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여호아하스에 대한 이야기를 저번에 했었는데요. 여호아하스가 이제 왕으로 통치했을 때 아람이 북이스라엘에 침공했다고 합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열왕기하 13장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분노하셔서 열받아서 빡쳐서 아람이 북이스라엘에 침공했다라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람 침공은 여호와의 계획이었다. 물론 이것에 대해서는 여호아하스가 약하여 아람을 방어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성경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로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주변국이었던 아람이 움직였다라는 거죠. 이것은 어쩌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한정되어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에게만 한정된 신이 아니라 그 이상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또 다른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 이제 여호아하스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도 한번 성경의 이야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죠.
열왕기하 13장 4절의 말씀인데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는 이제 여호와께 간구하는 여호아하스의 모습이 있었고, 참 아이러니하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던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을 보고 있죠. 왜 자기가 평소에 믿고 있던 금송아지한테 가서 도와주세요라고 하지는 않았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성경에서는 기록 안 했지만 아마 금송아지한테 가서 납죽 엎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 달라진 게 없으니 그래, 아버지가 저렇게 강조하던 하나님이라도 한번 찾아가 보자, 여호와라도 한번 찾아가 보자 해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에 대해서는 성경이 이후에 어떻게 표시되어 있냐 하면 여호와의 구원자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열왕기하 13장 5절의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이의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라고 기록이 돼 있죠. 여호와의 구원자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이스라엘의 위기 가운데 특히 아람의 침공에 벗어나게 되었다. 위기 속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물론 누군가는 이 구원자라는 사람이 어떤 존재입니까? 천사 아니면 뭐 슈퍼맨 같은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나? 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구체적인 성경의 언급은 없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아람 군대를 물리칠 수 있을 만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것, 아마 그 정도 되는 어느 국가의 또 다른 아람을 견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역사적으로는 아람의 다메섹을 공격했던 아시리아의 역사 기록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구원자일까라고는 확실하게 말은 할 수는 없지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구원자를 보내셨고 그것 때문에 아람의 침공에서 위기를 벗어났다. 물론 역사적인 기록에는 아시리아 제국이 이때 시기에 아람의 다메섹을 공격했다라는 기록이 있죠. 그런 거 보면 아마 하나님의 뜻이 이제 아시리아까지도 움직이지 않았나라는 이 성경에 있는 신앙 고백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뭐냐, 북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뜻에 따르지 않으니까 아람을 통해서 그걸 한번 긴장하게 흔들어 놨고 그것을 해결하는 것은 또한 다른 국가를 이용해서 그 위기를 벗어나게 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하나의 고백이기도 하죠.
그런 거 보면 하나님은 그저 특정한 개인의 하나님이 아니라 전체적인 지구 혹은 우주, 유니버설, 아니면 우주를 더 뛰어넘는 그 모든 대운하, 대우주 같은 그런 모든 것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모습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간단히 말해서 요새 마블 영화가 굉장히 인기가 있잖아요. 지구에서 그냥 챙챙챙 하는 그런 이야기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는 그것을 뛰어넘어 celestial까지도 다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오늘의 이야기는 왕들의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아람 때문에 학대받았고 괴로웠던 여호아하스가 하나님께 찾아와서, 여호와께 찾아와서 도와주세요 했는데 구원받았어요. 이후에 아람 침공에서 위기가 벗어났죠. 하지만 이후에 여호아하스의 행동은 어땠느냐 하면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3장 6절의 말씀이죠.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아왔는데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그 위기를 극복했어요. 극복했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을 버린 거죠. 이용당한 거예요. 이용하신 거예요. 이 여호아하스가. 평화로운 시대에 이제 여호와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여호아하스의 모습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것에 대한 제목을 배은망덕한 여호아하스라고 정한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지멋대로 살아가니까 아주 배은망덕한 놈이다. 놈이라고 이야기도 됩니다. 어느 나라의 뭐 국가 지도자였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참 기억도 않고 새까맣게 그냥 잊어버리고니 놈이라고 해도 저는 될 것 같은데, 우리는 한번 이런 생각도 많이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 여기서의 내용만 놓고 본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범위 이상의 모든 것을 움직이는데 우리의 시야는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대전시 동구에 있어요. 그럼 대전시 동구에 대한 시야는 세상은 제가 잘 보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뿐만 아니라 대전 서구, 중구, 대덕구 혹은 대한민국 전체의 시각을 보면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바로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는데, 이 여호아하스는 자신이 위기 상황에 있으니까 하나님은 냅다 찾아요. 아마 그 전에 금송아지도 찾았겠죠. 그런데 그 위기가 지나가고 평화로운 시대가 맞이하니 하나님 따윈 나몰랑 이렇게 하고 그냥 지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죠. 어허, 이것을 보면서 참 배은망덕하다라고 하는데, 물론 평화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당사자 여호아하스는 이게 배은망덕한지는 그딴 거 새까맣게 모르고 이제는 위기는 없을 거야 하면서 하하호호 하면서 그냥 즐겁게 살아갈 것 같습니다. 참 그런 거 보면 하나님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요놈의 자식 다시 한번 아람 움직일까? 하지만 어쩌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나를 버려도 하나님을 버려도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것은 두 눈 뜨고 못 보는 하나님의 사랑 또한 한번 생각해보죠. 솔직히 이렇게 배은망덕하게 하면 가서 딱밤 한 대는 때려주고 싶은 게 우리 사람 마음인데, 사람의 마음과는 또 다른 게 하나님의 마음이시니 하나님의도 참 마음이 많이 아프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참 그런 거다 보면 저도 참 그런 생각이 들죠. 저도 뭐 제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저도 저 나름대로 몇 가지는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가끔은 그 몇 가지를 도움받고자 해서 그때만 저를 찾고 그 다음에는 평소에는 저를 찾지 않는 그런 참 사람들이 많더군요. 이게 참 목회자의 삶이니까 목회자 중에 그런 사람들을 좀 보게 되니까 좀 가끔 속상하죠. 속상한데 속상해서 가끔은 사석에서나 그놈 진짜 못됐더라 <laughs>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만, 하나님 마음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할 때만 나한테 도와달라 도와달라 하고 평소에는 콧방귀도 끼는 저 사람도 하나님은 사랑하셨고 이제 더 그것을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냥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평소에는 안 찾던 그런 사람이라도 나를 실망시키고 나를 절망시키는 그 사람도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죠. 정확히 말하면 새벽에 기도할 때 스스로 많이 질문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질문인 것 같습니다. 왕의 이야기를 하지만 그 왕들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지, 그것을 이해하는 게 바로 신앙의 첫걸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저 하나님을 내가 어떤 때 위기 순간에 그거를 돌파하는 종이 주머니? <laughs> 누군가 얘기하죠. 위기의 순간 때 열어봐라 하는 복주머니? 주머니 같은 그런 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을 그런 도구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또한 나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런 하나의 인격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그것을 잊지 않는다면, 또 하나님도 하나의 인격체고 우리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고 속상해하고 마음 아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나눠주고 사랑을 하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인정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더욱더 나아가야 하는 방향이 우리가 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즉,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자라는 결론을 낼 수 있지만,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요. 그 은혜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누군가는 그딴 거 없어요! 이렇게 말을 한다면 참 할 말은 없는데, 그딴 거 없어요! 라고 하면서 그냥 무관심하고 폭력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당신은 그냥 그렇게 사세요. <laughs> 근데 어쩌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도 사랑하고 있으니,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 또한 그렇게 제 마음을 아주 그냥 상처 입히는 그런 사람도 사랑해야 하는 숙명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우리 상처받는 사랑 한번 많이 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